자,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족저근막염 때문에 고생하신 분이 이렇게 많은 줄 솔직히 몰랐어요. 어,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 방송이죠. 이런 치료법에 대해서 어, 소개를 하기 전에는 뭐 일 년에 많이 오면 한 손에 꼽죠. 한 몇십 명 정도를 봬요. 물론 오시는 분들의 양상은 아주 심각한 그런 경우라기보다는 보통 수개월 동안 아프신 거죠. 그러니까 뭐 일반 저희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그런 분들이신데, 이번에 요즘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계신데요. 근데 그분들 보면 아, 십 년, 이십 년은 일도 아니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정말 많은 고생을 하시는구나라는 그, 그 경험을 합니다. 아, 발 진짜 많이 아픕니다. 저도 좀 아파봤는데, 아, 그, 아무튼 족저근막염은 정말 어, 치료를 잘 해서 빨리빨리 회복이 됐으면, 어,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병원의 어떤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환자분 처음 얘기 잠깐 들어보시고요. 어, 저희 협회 치료법하고 또 족저근막염의 좋은 어떤 방법들을, 어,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
어, 굳이 뭐 소리 안 내셔도 되고요. 이게 많이 아프세요? 예. 그 소리를 안 내시고 계세요. 그래서 표정 보면 많이 아프십니다. 예, 여기 많이 아프시고 제가 한, 한 그레이드 한 삼 정도로 누르고 있는데요. 어, 노멀하게 만약에 누르면 굉장히 많이 아플 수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음, 우리 회원 여러분. 어.
자, 지금 이 영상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유가 되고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. 어, 페이스북 여기 존 안에 들어가시면, 어, 여기 이제 같은 환자의 어제, 오늘, 내일, 모레 글피, 예, 이어서 연속성을 갖고, 어, 그 치료를 하고, 하는 거를 그대로 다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당일날 어떤 어느 정도 좋아지는지와 그 다음에 수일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떤 느낌이신지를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눈으로 보여주는 것만큼 어떤 치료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더, 더 이상의 뭐가 있을까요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무튼 이거는 저희 협회, 저희 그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그 많은 선생님들이 계신데, 그 선생님들이 간접적인 observation이에요. 이분들을, 이분들이 그 교육을 받고 열심히 트레이닝 중이시지만은 실제 임상에서 적용할 때 약간 서투르신 분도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에게 이런 패턴으로 접근하면 이런 결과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그런 취지로 페이스북을 하게 됐고요. 또 또 한편으로는 어떤 거냐면, 어, 아픈 분이 되게 많은데 저희 이 치료법이 통증 조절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유의성이 있는 치료법이거든요. 그래서 이 치료법을 저희 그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어, 일단 일반 환자분들에게도 좀 알리자라는 그런 의견이 나와가지고, 어, 페이스북 그리고 그 내용을 근거로 유튜브에서 어, 이게 더빙을 통해서 지금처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방법이 전기신경치료라는 방법인데요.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. 마지막 결과만 좀 볼게요. 결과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간접적인 경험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 치료를 많은 걸 받으실 텐데, 어, 특히 이제 전기신경치료를 받고 나면 어떤 기분인지 한번 대리적으로 대리 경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알 수가 없어요. 예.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예, 예, 예.
마음에 드십니까?
아, 이렇게 세게 만지질 못했었는데, 아파갖고.
네. 잘 돼요?
예, 예.
네. 너무 많이 만지지 마시고요. 네. 제가 저희 원장님께 쪽지
자, 이분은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, 어, 부천에서 오셨던 분으로 기억을 해요.
자.
그래서 첫날 하루만 치료하고 바로 이제 그 부천 지역에 계신 선생님한테 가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. 자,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전기신경치료는요, 어, 예민해져 있는 신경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작업이에요. 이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냐면, 여러분들이 발이 안 아픈 상태 있잖아요. 안 아픈 상태가 신경이 안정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근데 발이 아프면요, 신경이 좀 예민해져요. 그걸 저희는 이제 역치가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거를 어떤 그 특정한 조건값을 맞춘 전류, 전기라는 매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특정하게 자극을 주잖아요. 그러면은 그 신경이 안정이 됩니다. 즉시로 바로 안정이 되고요. 그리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상태가 아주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환자분 입장에서는 전기신경, 신경치료를 받으시게 되면은 받고 나서 좋아진 느낌을 바로 경험하고 또, 어, 잘 유지가 되는 걸 경험을 하시게 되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이 전기신경치료, 어, 어쨌든 통증만 가라앉으면 원인부는 그대로인데 통증이 가라, 통증만 가라앉으면 뭐 그게 무슨 치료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거는, 어, 아마 이제 의료적인 지식이 좀 부족하신 일반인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좀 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여러분, 음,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통증이 줄면 원인부가 빨리 감소합니다. 그래서 질병에, 질병이 생기잖아요. 어떤 질병이든 마찬가지인데 특히 근골격계 질환은 마찬, 어, 더합니다. 근골격계 질환 분야에서는요, 통증이 잘 조절이 되면은 그 원인부가 훨씬 빨리 가라앉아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완치 기간이 짧아진다는 거죠. 그만큼, 통증 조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물론 이것만 하는 게 아니겠죠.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으시게 된다면 원인부를 감소 혹은 제어, 제거를 하기 위해서 각종 다양한 전문의 선생님의 처치가 들어가죠. 그러니까 그 처치와 함께 이 전기신경치료를 함께 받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, 원인부가 감소되는 그 과정 동안에 안 아프게 지낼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안 아프게, 어, 덜 아프게 지내다 보면 그 원인부가 감소되는 기간이 훨씬 짧아지기 때문에 소위 어, 병, 그러니까 질병에서 빨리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아주 오랫동안 고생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지금 보시는 이 환자분도 어, 페이스북에서 실시간 생방으로 보시게 되면 어, 상당히 좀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그런 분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나 그런 분이신데 어, 오늘 치료하시고 그 이, 이, 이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치료 한 달 전 정도 되네요. 그때 치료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즉시로 많이 가볍고 또 물론 그 상태에서 조금 다시 또 아파지긴 했지만 잘 유지가 되시면서 어, 지금 치료를 받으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아직 이분에 대해 이분이 어떠신지를 저희 그 회원 선생님들을 통해서 어, 아직 피드백을 받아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받아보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제 경험상 보면 이 정도로 어, 호전이 되는 경우에는 어, 치료를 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맛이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아프긴 하지만 어, 점점점 좋아지니까 훨씬 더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. 전기신경치료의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요, 이 전기신경치료를 지금 어, 꽤 많은 분들이 지금 배우고 계세요. 배우시고 현재 저희들과 함께 이제 연구를 이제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전국적으로 어, 검증이 된 선생님들이 계신 병원만 한 백 군데가 넘게 있습니다. 인터넷에 공개가 되어 있고요. 근데 그런 분들 그 정도인데 어, 이 모든 공부하신 선생님들이 공통적인 말이 뭐냐면요, 이 테크닉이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원리도 좀 어렵고요. 그래서 어, 원리 아카데믹과 그 다음에 테크닉을 익히기 위해서 상당히 오랜 시간을 투자하신 선생님들이 지금 인터넷에 공개가 되어 있다라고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지금 발이 좀 많이 아프고 불편하잖아요. 그러면은 아, 가서 한번 받아보세요. 전기신경치료. 어, 그냥 받아보세요. 지금 저희가 이 영상을 만들고 공유하고 공개하는 그 모든 목적은 저희 옆에 선생님들에게 어떤 그 이익, 이익이죠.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벌게 하기 위해서 환자를 많이 유치시키기 위해서는 소위 그런 마케팅 차원이 아니고요. 이런 치료법 여러분들 모르셨잖아요. 근데, 어, 실제로 여러분들은 몰랐지만 이 치료가 한국에서 어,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게 이천십삼 년도 초반입니다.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천십일 년도에 시작이 됐습니다. 벌써, 어, 칠 년 차 되는 그런 치료인데요. 어, 홍보를 안 했어요. 홍보를 안 하고 저희끼리 이제 공부하는 선생님들끼리 자, 각자 자기들 병원에서 그 환자분들 오시면 뭐 별일 아닌 듯이 그냥 편안하게 치료를 해왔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그렇게 크게 홍보가 되질 않았습니다. 그렇게 안 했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소한 건데요. 실제로 상당히 오랜 기간, 저 개인적으로는 뭐 이십 년이 훌쩍 넘을 정도 됐죠. 네, 그렇게 오랜 시간을 제가 적용을 했던 그런 검증된 그런 치료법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려요. 아울러 이건 순수한 물리치료 방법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그 부작용 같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안 하시고 일단은 한번 전기신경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생하셨던 것이 일부 어떤 환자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내가 왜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했지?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물론 이 치료만 가지고 좋아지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여타 치료에 비해서 좋아질 확률, 그걸 타율이라고 예를 들면 타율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 치료가. 그래서 이 치료를 받으시면서 그 각 병원의 전문의 선생님의 토탈 케어, 전체적으로 원인부를 제거시키고 안정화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처치를 동시에 한번 같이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자세한 영상은요, 여러분, 어, 페이스북 우측 상단에 보시면 존 아니, 이게 제 영문명인데요. 이걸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아마, 어, 실시간 생방, 예, 날것이에요, 날것. 그러니까 이게 치료가 될지 안 될지 예측도 안 하고 그냥 들이밀고 카메라 들이밀고 바로 치료합니다. 그러니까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란 얘기죠. 그래서 날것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, 어, 참고하실 수 있어요. 특히 같은 질병에 대해서, 음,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그 증상에 대한 촬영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. 벌써 몇백 편이 올라갔는데요. 어, 그 영상을 보시면서 아, 나랑 비슷한 증상이구나 라는 걸 한번 확인하시고 이런 치료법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